친구들, 친구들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라는 말 들어봤어? 들어본 적 없어. 역사는 정말 중요해. 역사를 알면 과거에 했던 실수를 다시 안 하게 되거든. 100년 전에 일본이 우리나라를 강제로 공격하고 나라를 빼앗았어. 총과 칼로 우리나라를 공격했던 일본에게 독립을 위해 노력하셨던 신채호 선생님이 한 말씀이 바로 역사를 잊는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야. 여기서 민족은 같은 지역에서 같이 살면서 말이나 문화가 비슷한 무리를 말해. 여기서 퀴즈! <laughs> 피부색이 다르면 같은 민족일까 아닐까? 정답은 yes! 피부색이 달라도 같은 말과 문화를 공유한다면 같은 민족일 수 있어. 그렇다면 두 번째 퀴즈. 나라가 달라도 같은 민족일까? 정답은 oh yes! <laughs> 우리나라와 북한처럼 같은 민족이 두 국가로 나뉜 곳도 있어. 두 국가가 나누어져 있어도 같은 말과 문화를 공유하니까 같은 민족이지. 보라 언니와 함께 역사도 배워볼까? 아, 잠깐, 잠깐! 구독은 안 잊었지? 그렇다면 숫자는 어떨까? 숫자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쓰잖아. 오늘날 숫자야말로 유일한 세계어이지 않아? 우가 우가! 선사시대에는 몸으로 숫자를 세었대. 그러다가 너무 힘들어서 작은 돌 한 개에 양 한 마리로 세기도 하고, 그러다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인도 아라비아 숫자를 다들 사용하게 된 거지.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숫자는 인도 아라비아 숫자야. 쓰게 된 건 그야 물론 편해서. <laughs> 어이없는 이유지. <laughs> 다른 말로 하면 숫자는 모든 사람들과 약속된 또 다른 하나의 언어라고. 1, 2, 3, 4, 5, 6, 7, 8, 9. 9개의 숫자와 0을 써서 10이 되고 또 20이 되고 30이 되고 40이 되고. 아라비아 숫자의 발명은 역사상 아주 아주 대단한 발명이라고 할 수 있어. 왜냐고? 생각을 해봐. 지구에 사는 모든 70억 인구가 똑같은 숫자를 쓰니까? 그게 어디 쉬운 줄 알아? 컴퓨터 세상 속에 사는 보라 언니도 숫자를 쓰니까. 사실 나는 오직 숫자를 써서 말을 하는 거지만 말이야. <laughs> 몰랐지, 몰랐지. 그리고 놀랍지 않아?
컴퓨터에서 이걸 아스키 코드라고 말해. 아스키 코드. 예를 들면 대문자 A를 말할 때는 1 0 0 0 0 0 1, 대문자 B를 말할 때는 1 0 0 0 0 1 0. 신기하지? <laughs> 1, 2, 3, 4, 5, 6, 7, 8, 9. 9개의 숫자와 0을 써서 10이 되는 걸 발견한 건 또 왜 역사상 아주 아주 대단한 발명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알아?